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월드코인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급등 시그널과 대응 방법 이 두 가지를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선 이 월드코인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이전에도 다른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실 텐데요. 찾아보시다 보면 뭐 특급 정보를 준다, 지금 빨리 들어가야 한다 하면서 여러분들의 판단력을 흐려지게 하거나 혼란스럽게 하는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차트나 분석 영상들을 많이 보셔도 결국엔 직접 이 투자를 진행하시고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건 전부 다 부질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잘 세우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저는 뻔한 영상, 뻔한 레퍼토리와는 다르게 이 차트의 흐름과 상승 신호에 맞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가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웨일입니다. 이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로 표시되면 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이 최근 사례를 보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오십사 퍼센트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이 황금 신호 이후 백사십오 퍼센트 상승, 에이다 코인이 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사십 퍼센트 상승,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육십 퍼센트 상승, 이 수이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무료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월드코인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다섯 배에서 열 배가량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전부 봐드리면서 지금 현재 이 저점에서 상승 신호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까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또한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로 현재 이 월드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그리고 이 저점 종목 세 가지까지 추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저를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으니까요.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셔서 꼭 높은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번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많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